화장실 청소를 하던 중
아니, 이게 무슨 돈이야?
이 돈을 다른 사람이 가져갈까봐 가방을 꼭 껴안고 화장실 문 앞을 지키는데요.
아, 찾았다.
이봐요. 손댄 거 아니죠?
하지만 아주머니 기대와는 정반대였는데요.
잠깐만, 이 무게가 왜 이래? 뭔가 이상한데?
예? 제가 발견한 그대로인데요.
황급히 가방을 뒤지더니 돈을 세기 시작하는데
9천만 원밖에 없잖아. 분명히 1억이었는데 1천만 원이 어디 갔어?
네? 저는 손도 안 댔는데요.
장난치나. 따라와.
부장은 아주머니의 팔을 거칠게 잡아끌고 사무실로 향하는데요.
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니깐 감히 회사 돈을 훔쳐? 여러분, 다들 들으세요. 고려그룹에서 우리 회사에 100억 투자를 해주신 걸 기념해서 직원들을 위해 1억 원의 보너스를 준비하셨습니다. 그런데 이 청소원이 1천만 원을 훔쳐갔어요.
정말 어이없네?
밑바닥 인간들은 다 똑같아.
자신의 보너스가 줄어들 거라 생각한 직원들이 일제히 아주머니를 비난하기 시작하는데요.
보안팀, 당장 이 사람 몸수색해.
하지만 이 오만방자한 부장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 자신이 지금 건드리고 있는 사람이 바로 고려그룹 대표의 어머니라는 사실을요. 15년 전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은 아들, 그 아들은 홀로 살아남아 피눈물 나는 노력 끝에 자산 1조 원대의 고려그룹을 일궈낸 겁니다. 대표는 15년 만에 어머니를 찾았고 어머니가 이 회사에서 청소원으로 일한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래서 거액을 투자해 어머니의 일자리를 지켜주려 했던 건데 설마 그 돈 때문에 어머니가 이런 수모를 당할 줄이야. 한편 아주머니의 휴게실을 뒤지다가
부장님, 여기서 1,000만 원 나왔습니다.
봐, 내가 뭘 했어? 역시 이 도둑년이 훔친 거였잖아.
아니에요. 그건 제 돈이에요. 제 남편 수술비라고요.
남편이 말기 암 판정을 받고 수술비를 마련하기 위해 몇 년을 굶다시피 하며 모은 돈, 그게 바로 그 1,000만 원이었던 거네요.
제발요. 그 돈만은 내일 수술인데 남편이 죽어요.
하지만 악마 같은 부장은 와인병을 집어 들더니
닥쳐.
아주머니의 이마가 찢어지고 피가 흘러내리는데요. 이 소란에 사장까지 나왔는데
아주머니, 사정은 이해하지만 훔친 건 훔친 거잖아요. 돈만 돌려주면 고소는 안 할게요.
통장 내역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진짜 모은 돈이에요.
증거 조작하려고? 당장 나가!
당신은 오늘부터 해고예요. 그리고 2천만 원은 회사가 압수합니다.
잠시 후 부장이 분에 안 풀렸는지 아주머니를 괴롭히는데요.
따라와. 사장님 앞에서 어디 감히 해명하고 있어? 제대로 혼 좀 나보자.
그 순간 누군가 SNS에 이 장면을 올렸습니다.
대표님, 2025년에 이런 일이? 회사 부장이 미화원에게 변김을 먹여 라는 영상 보세요.
뭐야? 우리 어머니 아니야? 당장 어머니 있는 곳으로 가!
1시간 후
이 물 마시면 용서해줄게. 어때? 1,000만 원이면 할만하지?
누가 내 어머니한테 손을 대!
이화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